리로드 커버 부탁해.
콜렉티브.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
전속 전진. 이지 목표 발사. 일제 사격.
이쪽도 나름 괜찮네. 콜렉티브.
조용히. 다 함께 즐기는 거야. 방금 맞은 거
기분 좋아. 콜렉티브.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
전속 전진. 이지 캐논 발사.
그렇게 계속 공갈하는 겁니다.
커버 부탁해. 더 빠르게.
콜렉티브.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
조용히. 다 함께 즐기는 거야. 할 수 있을 거야. 리로드.
콜렉티브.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
전속 전진. 이지 다 함께 즐기는 거야. 긴장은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
콜렉티브.
조용히. 전 고무 제거. 일제 사격. 커버 부탁해.
콜렉티브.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
전속 전진. 이지 모조리 발사. 커버 부탁해. 더 빠르게.
콜렉티브.
조용히. 다 함께 즐기는 거야.
콜렉티브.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
전속 전진. 이지 다 함께 즐기는 거야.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
콜렉티브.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
조용히. 다 함께 즐기는 거야.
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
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
전속 전진. 이지 목표 발사! 이제 더 빠르게 할 수 있을 거야.
콜렉티브.
조용히.
그렇게 계속 공갈하는 겁니다. 무엇이? 콜렉티브. 백성의 애정이 만들어낸
전속 전진. 이지 발사!
그렇게 계속 공갈하는 겁니다.
콜렉티브. 조용히.
그렇게 계속 공갈하는 겁니다.
승리 기념으로 럼주 파티야!